여러분의 과거입니다. 나도 몰랐잖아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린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이게 큰 문제입니다. 원죄. 그러다 보니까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네피림, 하늘에 떨어진 자, 해보세요. 네피림 문화. 요게 흑암 경제입니다. 이래가지고 창세기 십일 장 삼, 사 절에 바벨탑 성공 문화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끝난 것입니다. 나의 과거. 갈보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입니다. 오늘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보세요. 운명. 사람들이 막 여러분을 자꾸 운명 집어넣습니다. 나 따라가죠. 물질 따라가죠. 성공 따라가죠. 이, 나 이 잡히는 겁니다. 그게 운명입니다. 처음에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따라가는 어느 날 성공, 물질 내가 나를 잡은 거예요. 그걸 보고 운명이라 그래요. 나올 수 있습니까? 못 나옵니다. 이제 갈대아로, 종교생활로. 그러니까 왔다 가는 겁니다. 그게 믿는 게 아니잖아요. 종교생활, 애굽. 애굽이 뭡니까? 세상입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갈보리산의 그리스도께서 감람산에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것입니다. 모든 저주 떠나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여러분은 언약적 축복, 대표적 축복, 근원적 축복, 불가 환경적 축복, 기념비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나의 미래 보세요. 여러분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엄청난 축복을 다 받았는데 또 놓쳐요. 무슨 노예 말입니까? 세상의 노예, 질병의 노예, 돈의 노예, 게임의 노예, 마약의 노예. 오늘 터집니다. 그러면서 완전 멸망. 그러면서 포로, 그 다음에 속국. 이렇게 왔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지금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받을 모든 미래 저주를 그리스도가 끝내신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위해 울면 딱 보입니다. 이게 현장이 보입니다. 현장을 위해 울어라. 지금 현장이 완전 다 무너졌습니다. 흑암 현장, 재앙 현장, 고통 현장, 멸망 현장 아닙니까? 그걸 현장 울어야 돼요. 그래서 이 애굽 세상을 건져내실 분을 보내겠다. 왕, 선지자, 제사장. 그 단어를 보고 그리스도라 그래요. 광야 현장 가는데 어마어마한 문제가 기다립니다. 너무 여러분 불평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현장에 울어라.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 서른한 왕이 기다립니다. 가나안 땅 가보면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된 거는 절대 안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정탐꾼 제자를 남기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눈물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자녀 위해 우세요. 렘넌트들은 꼭 생각하세요. 렘넌트들은, 렘넌트들은 반대로 생각하세요. 부모를 위해 울어라. 렘넌트들은 부모 위해 울어요. 우리 부모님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렘넌트들은 부모 위해서 우세요. 죽음을 지금부터 편집하세요. 죽음을. 오늘 하나님께서 아론을 죽이십니다. 아론의 죽음이죠. 아론의 아들 누굴, 누굴 세우죠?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세웁니다. 후계자를 세웁니다. 여러분 후계 준비됐습니까? 준비하세요. 그러면서 여러분 뒤에 제자가 세워줘야 돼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집중을 설계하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이제 여러분 과제는 후대를 위해서 디자인해야 됩니다. 전도, 선교. 그 다음에 우리 후대입니다. 옆 사람 축복하세요. 나를 위해서 웁시다. 옆 사람 축복하세요. 현장을 위해서 웁시다. 자녀를 위해서 웁시다. 승리할 것입니다.